자, 경기 준비가 모두 끝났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또 새로운 덱을 들고 왔을지 경기하면 만나보시죠.
아, 평범한 용템포.
<laughs> 혹시도 몰라요. 야수 용야 아 용야수 템포면은 그냥 전시관리인 템포 용템포네요.
아직까진 평범해요.
예, 생각해보니까.
예.
자, 손패 멀리 꺼내주고 있고 나오는 카드
네.
역시 전시관리 쓰는
<laughs> 아, 근데 핸드 너무 무거워요. 큰일 났어요.
용템포가 이렇게 무거운 덱이 아닌데.
예, 지금 힐기사 상대로 빠르게 몰아쳐야만 좀 힐기사가 정신을 못 차리는데 이거는 아, 글쎄요.
그렇죠.
이거 영웅 능력으로 영웅 능력만으로도 어느 정도 버티는 각이 나올 것 같거든요.
자, 일 코스트 살짝 고민하고 있다가 역시나 턴을 넘깁니다.
예, 일단 정리.
어우, 도끼.
하지만 도끼도 필드에 도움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도끼만 자, 장착하고 넘어가겠죠. 예.
자, 이 코스트 턴
그러면 영웅 능력 누를 것 같고요.
한번 눌러줄만 하죠.
예.
자, 이러면은 여기서 수액괴물 손패 들어옵니다.
아,
자, 영웅 능력 눌러주고 역시나 턴을 넘겨줄 것처럼 보이죠.
어, 수액괴물 아껴줬다는 건 이제 무기 견제를 한다는 건데, 지금 그 무기 <laughs> 견제하는 시간보다
네. 좀 애매합니다. 일단은 뭐
기사가 시간을 오히려 벌고 있는 거거든요, 이건.
신명만 눌러주게 된다면은 충분히 이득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코르크론 정예병 나가면서 아, 이것도 신명 정리하기 좀 아깝죠. 그렇기 때문에 명시도 달리고, 오우, 그냥 달리는 선택을 했어요.
어, 예. 그렇죠. 이렇게 압박을 넣어줘야 되는 건데, 여기서 돌진멀로 하나 사용해 주면서, 예, 정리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네.
그리고 영웅 능력 꾸준히 눌러서 필드도 전개를 해주고 있고요.
그렇죠. 자, 역시나 영역 꾸준하게 눌러주면서 아, 여기서 설마 정리, 그렇죠. 해야죠, 정리를.
예.
예. 정리 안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구울에 정리가 될 수 있는 필드이기 때문에 있을 때 잘해야죠. 그렇죠. 아, 예.
오, 쿨.
있을 때 잘 사용을 해줘야 됩니다.
예. 자, 영웅 능력 누르면서 턴을 넘기겠고요.
기사도 핸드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지능검 같은 카드가 잡혀있는 것도 아니고, 아, 뭔가 애매하거든요.
네. 들어오는 빈락을.
광기 평등은 좋습니다만 이게 차근차근 하수인 한두 기의 딜이 누적되다 보면 결국에는 그 하수인들에게 광기 평등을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오기도 하고,
그렇죠. 원래 용템포가 이렇게 무거운 덱이 아닌데 약간 좀 애매합니다. 용기병 분쇄자.
아, 보통 이 타이밍에 분쇄자 구구 스탯으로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도 못하고요.
자, 여기서는 타락자로 끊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예, 타락자로 하수인 전개하면서 예, 끊어주는 게 굉장히 좋아 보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타락자 살짝 들어놓고 있습니다.
일단 드로우 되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카드 한 장 들어오고 광기의 환술사.
한 장 더.
자, 이번 턴 들어오는 알도를, 자, 일단 손패가 열 장이에요.
알도르. 이거 상아색 나이트로 갈, 아, 가기에는 예, 핸드가 터져서
예. 그렇기 때문에 알도를.
알도르 그리고 돌진멀로까지 활용해서 필드 정리해주고, 예, 좋습니다.
자, 이번 턴에 어느 정도 좀 핸드를 털었어요.
그러면 전시관리인으로 핸드 확보하면서 예, 필드 잡아 나가면 또 더 답답하죠.
네. 그렇죠. 칠 코스트에 또 역시나 깔끔하죠.
예.
전시관리 나가면서 손패 보충도 합니다.
예.
원숭이, 비룡, 그리고 필리까지. 어, 필리는 없네요, 되게.
어, 예.
대부분 용템포 이렇게 전시관리 쓰는 덱에 어, 필리까지 쓸만한데 필리는 덱에 없습니다.
예, 동전. 여기선 티리온이 좋겠죠. 예, 마무리 일격을 맞더라도 무기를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자, 하지만
그리고 마무리 일격도 없는데, 어, 락, 라그에 방금 손이 갔었거든요.
없어요. 자, 이거 라그나로스 한번 가나요?
이거 지금 제압을 하고 나서 저 산성 눕스 깨문이 나갈 수 있으면 좋긴 한데,
네. 자,
아, 피해서 수액일 같은 카드도 없고 비용으로 들어.
아, 고민될만 해요. 지금 타이밍.
예.
정말 고민될만 해요. 자, 이번 판단 한 번으로 게임이 뒤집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냥 쳐놓고 라그나로스를 내는 판단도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되면 이제 광기 평등으로 정리할 거거든요.
네.
아, 그런 맛이.
아, 여기서 그런 맛으로.
이 그런 맛이는 또 애매한 게, 이러면 신성화가 들어오면 광기 신성화로 정리가 돼요.
아하. 그렇죠. 자, 이번 턴 드로우.
어, 아니면
전리품 수집가.
본체로 치고 빛의 군주 라그나로스. 예.
깔끔하네요, 이것도.
아, 고민하네요 지금.
어, 상아색을.
상아색 나이트와 전리품으로 갈지. 근데 육 킬 이상 하지 못하면 저 용기병 분쇄자도 굉장히 세게 나오는 상황이라. 그렇죠. 그러면은 산성 눕수의 괴물에 용기병 분쇄자를 같이 맞아야 되는, 예, 최악의 상황이 되거든요.
오, 마격 나왔습니다.
그러면 구울 먼저 내고 산성 눕수의 괴물, 예, 원숭이 수액 이런 식으로.
구울 마격 수액. 예. 좋죠. 지금 마격 한 장 나와서 애매할 수 있던 플레이를, 어, 예. 여기서 무기를 안 깨요? 왜죠?
어, 이거 파멸의 인도자 남겨준 거 후회할 수 있거든요?
예, 지금 상황에서
지는 검 이상으로 좋은 무기예요.
지금 같은 경우는 필드 위 하수인 깔면서 좀 더 그 생각인가요? 내 하수인을 잡아라, 체력을 깎겠다, 약간 이런 느낌인지.
이거는 하수인을 두 기 이상 깔지 않겠다라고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어 이거 알도르, 여, 여기 알도르 쓰는 것도 생각해봐야 돼요.
네.
큰 하수인 꽤 많은 편이에요.
자, 일단 상하색 나이트 카드 한 장 발견하는데, 야, 이걸 일 코 삼 총사가 이러기도 쉽지 않거든요.
아, 최악이죠. 이게 최악인데, 아,
예, 회복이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좋은 게 없어요.
네, 결국은 그래서 보호, 보호의 손길
아, 이러면 어쩔 수 없이 알도르를,
사용하네요.
예.
아, 그리고 몸으로 찍습니다.
근데 이러면 구울로 본체를 가격하면서 용기병 분쇄자가 나갈 수 있거든요.
자, 이번 타이밍
예.
용기병 분쇄자 나가겠죠. 아, 이제 수액 나가나요? 아, 이제 수액.
좀 아깝긴 하네요.
자, 여기서 남은 이 코스트인데 요정력 내기는 약간 좀 부담스러울 것도 같아요.
예, 그리고 핸드 최대한 아껴주는 모습이고요.
평등.
아, 평등을 써야만 용기병 분쇄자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평등은 사용이 될 것 같고,
그렇다면 여기서 뭐 평등, 광기, 보호의 손길 그런 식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사실 딱히 그렇게 안 가도
그냥 평등을 한 뒤에 하수인 두 개 교환을 해주고, 예, 그리고 상하색 나이트와 전리품 수집가 나가도 돼요.
예, 정리만 해도 돼요.
예, 예, 그렇게 나가는 쪽이 좀 괜찮아 보이네요.
그렇죠. 자, 약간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상황으로 봐서는 어떤 선수가 좀 더 유리해 보이시나요?
아직까지는 양쪽 다 충분히 할만해 보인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둘 다 비슷비슷하다.
예. 어, 이거 응징의 경로 좋죠. 평등 응징의 경로 되거든요.
와, 너무 좋죠.
예. 평등 신성화급으로 좋기 때문에, 예, 필드 구성 잘 해줬습니다.
자, 코르크론 정예병 송패로 들어왔고요. 일단 날뛰는 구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 판단.
격돌 드로우.
자, 카드 한 장 들어 여기서 광전사.
아,
뭔가 애매해요.
예. 애매하죠.
아, 뭔가 카드를 쓰기가 전부 다 애매한 카드들이라.
아, 본체를 달리는데, 그럼, 어, 코르크론도 본체로 달리나요? 어, 정말 본체로만 달려요.
오, 예.
근데 그롬이 빠진 상황이라 이러면 라그에 랜덤 데미지에 좀 의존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가 쉽지 않거든요.
모든 걸 걸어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필드 지금 다 정리 당하는 상황이고,
자, 여기서 카드 한 장 드로우 볼 수 있습니다. 드로우 되는 건 파멸의 예언자.
돌진멀록은 다 죽었는데 전투대장이 하나밖에 안 죽어서 다음 턴 무가올 쓰기는 조금 애매할 수 있겠네요. 지금 전투대장 이제 하나 내는 거거든요.
네. 아직 한 마리도 죽지 않은 거죠. 이제 성패 한 마리가 있는 거죠.
네. 네.
자, 여기서
보호의 손길 걸어서 잡을만 하지 않나요?
그렇죠. 보호의 손길을 아낄 이유가 없어서
예.
사용할 것처럼 보이는데요.
예, 그렇죠.
자, 보호의 손길로 깔끔하게 코르크론 정예병 잡고 광기의 암술사도 그냥 내줍니다.
필드 잡아 나가겠다라는 모습이고요.
그렇죠. 아직 손패 한 장이 더 있으니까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 신병까지 풀어주고 여기서 드로우! 거품은 공전사.
아.
글쎄요. 아, 점점 힘들어집니다. 알렉스라 이제 나왔어요.
예, 저게 진작에 나와서 지금 딜을 누적시켜줬어야 되는데, 아, 그래도 어느새 체력 십까지는 깎아놨고, 기사도 힐 수단이 없다는 건 좀 변수예요.
네네.
어, 무가올 두 장? 이러면 이 필드 다 교환하고, 예, 무가올 쓰는 거 좋아 보이거든요.
오. 그렇죠. 자, 말씀해주신 것처럼 필드 교환. 깔끔하게 밀 수 있죠. 자, 교환, 교환.
예.
두 마리까지 교환하고 무가오까지 쓰게 된다면 자, 세 장의 멀록.
그렇죠. 이거 두 번째 무가올이 되기 때문에
네, 그럼 돌진멀록 네 마리에 두 마리까지.
전투대장 두 마리. 그러면은
아, 피해섰어요. 이건 여기서의 한 번의 기회는 뭔가 라그나로스랑 추가 데미지가 있었어야 됐었는데 나오지 않았습니다.
예.
그게 마지막 희망이었거든요.
다음 턴 무가올 하면 이십사 데미지 나옵니다.
자, 여기서 라그나로스밖에는 없을 것 같은데요, 답이.
아, 방전사.
상대방 제발 무가옥이 없어라 기도하는 거죠. 자, 수혜까지.
아, 이러면 끝이 났죠. 이러면 전투대장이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돌진멀로 총 네 마리에 예, 전투대장까지 해서 이십구
공격이 가능하죠. 그렇죠. 킬각이 무조건 나오죠, 이거는.
딜. 네, 이십구 딜입니다.
예. 자, 여기서 무가옥 쓰면은 어, 김영 선수
예.
좋습니다.
끝나죠.
자, 깔끔하게 킬각 잡으면서 무가옥 기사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어, 이 연승 좋아요.
아, 역시 이 무가올 기사가 확실히 최근 유행하는 덱들 상대로 어느 정도 안정성이 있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